안녕하십니까, 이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정말 매력적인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마크만 보고 탄다고 할 정도로 너무나 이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포르쉐 카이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컨디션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내용도 굉장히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포르쉐 3.0 디젤 플래티넘 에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 사항이 있습니다. 이 차량 플래티넘 에디션 차량 중에 통풍 시트 들어간 현존하는 이 가격대에서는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시면은 통풍 시트 있고요. 더군다나 베이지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시는 조합을 준비를 했고요. 연식은 2014년 출고가 됐고 키로수는 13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현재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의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 많이 있는 차량 아닙니다. 마구리 차량으로 불리던 차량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관리도 철저하게 잘 하시면서 탑승하셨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말할 필요도 없이 너무나 깔끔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량 금액 2,550만 원에 준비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수수료 받지 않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그냥 갖고 갈 수 있는 혜택을 갖고 갈 수 있고요. 자, 차량 상태 어떨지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부터 만나보시면은 인기 많은 화이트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본네트라든지 양 라이트, 범퍼, 그릴 너무나 깔끔합니다. 디자인 자체적으로는 이 포르쉐를 따라갈 차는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이 마크 하나 보고 타는 거죠. 솔직한 말로 이 차량 뭐 대단하게 옵션이 많은 차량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포르쉐의 감성과 느낌, 그리고 이 주행 성능까지 갖고 갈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스포츠카처럼 딱딱한 차 아니에요. 포르쉐 차량 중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으로 만들어 놓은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앞범퍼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 타이어 잔유량 같은 경우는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한번 교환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휠 기스 같은 경우는 테두리 쪽으로 흠집은 어느 정도 보여지고 있으나 블랙 유광휠로 변경을 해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티는 나지는 않습니다. 좀 멋 좀 부릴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측면부 외판 상태는 제가 확인을 하고 있지만 크게적으로 보여지는 거는 없지만 이쪽에 문콕은 하나 있어요. 그거는 수리할 예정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와서 뒷타이어는 앞타이어랑 동일하게 앞뒤 타이어는 교환하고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뒤에 휠 컨디션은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후면부 넘어와서 후면부 디자인도 너무나 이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라든지 후미등, 뒷범퍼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고가의 차량이죠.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널찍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아직 신차 비닐도 잔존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아래쪽에는 이런 식으로 간단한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땐 이렇게 버튼만 누르시면 트렁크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베이지 시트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화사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컨디션 보시면 컨디션 아주 깔끔합니다. 보조석뿐만 아니라 운전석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요. 헤드레스트 쪽 보시면은 이렇게 포르쉐 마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탑승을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키가 이렇게 포르쉐 모양의 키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키를 삽입해서 돌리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동 아주 매끄럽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즉각 반응으로 시동 잘 걸리고 있었고요. 지금 시동을 걸어 봤는데 미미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뭐 핸들 잔떨림이라든지 엉덩이로 떨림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고 계시는 것처럼 5구 계기판 장착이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13만 3,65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경고등 같은 경우는 점등 안 되고 있고요. 근데 말하자마자 지금 워시에 경고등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거는 채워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합니다. 너무나 컨디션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핸들 중앙 쪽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걸친 모델이에요. 이 paddle shift뿐만 아니라 안쪽으로는 핸즈프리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 아래에는 크루즈 컨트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앙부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에서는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는데요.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가이드라인 또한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옆쪽 보시면은 이렇게 포르쉐 마크의 방향제도 탑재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는 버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간단합니다. 그냥 에어컨 공조기 버튼이고요. 요 아래쪽에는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사륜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스포츠 모드 있고요. Go and stop 기능도 있습니다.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앞뒤 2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그 위쪽엔 썬루프 있는데요. 네, 그리고 sunshade도 닫아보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sunshade 아주 짱짱하게 잘 살아 있습니다. 이거 늘어져 있는 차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컨디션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열 같이 만나보셨는데 1열 컨디션 너무나 깔끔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제가 앉아있지만 큰 부조 현상이라든지 뭐 핸들 떨림이라든지 운전석 떨림이라든지 그런 거 전혀 못 느꼈고요. 상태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2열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고요. 2열 공간은 너무나 여유롭습니다. 뭐 어디 부족함 없이 공간성 아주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앙 보시면은 송풍구와 뒷좌석 열선 시트 있고요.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컵홀더 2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같이 포르쉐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컨디션 너무나 좋았고요. 일단 공간성도 너무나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가서 엔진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 들어보셨고 엔진룸 상태도 너무나 깔끔했습니다. 지금 현재 뭐 따로 고장날 거는 전혀 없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컨디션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구독해 놓으시면은 제가 종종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